안동빌딩 1층이 안동시 농축특산물 직거래장터로 재탄생했습니다. 서울특별시 성동구 뚝섬역 인근에 있는 안동빌딩은 수도권의 접근성이 좋은 농특산물 직판장을 개설하는 것을 목적으로 2014년에 매입한 지하 2층, 지상 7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관내 농특산물 판매장 개설은 민선 8기 공약사항으로 안동시는 당초 매입 목적에 맞게 안동빌딩 1층에 농축특산물 전시 홍보 판매장을 설치하여 1월 17일 개장식을 개최했습니다. 안동시는 안동빌딩이 수도권 판매 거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초기 정착이 중요한 만큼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29조 및 제34조를 근거로 공유재산심의회와 제240회 안동시의회에 수의계약 체결 및 대부료 면제안을 상정하여 원안 가결받았으며 지난 11월 농협중앙회 안동시지부와 안동빌딩 1층 대부계약을 맺고 인테리어 공사를 추진해왔습니다. 안동시 농축특산물 직거래장터는 농협중앙회 안동시지부를 중심으로 관내 7개 지역농축협이 참여하며 농산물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생산자에게 판로 확대 기회를 제공하여 안동시 농축특산품의 브랜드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안동시 농축특산물 직거래장터는 판매장 내 안동존을 별도로 설치하여 안동의 축제 및 관광지, 고향사랑기부제 등 안동을 다양하게 홍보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하여 다른 매장과 차별성을 두었으며 판매장 앞 특판 행사를 수시로 개최해 고품질 농특산물 직거래 판매를 강화할 예정으로 개장 전임에도 성동군의 지역민의 관심이 뜨거운 상황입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안동시 농축특산물 직거래장터의 개장을 축하하며 고품질의 농축산물을 복잡한 유통구조 없이 산지에서 서울로 바로 제공하여 서울 시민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동의 우수한 농특산물 즐길 수 있도록 하겠다며 농산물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생산자에게 판로 확대 기회가 되고 안동시 농촌지역 활성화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길 희망한다며 안동시 농축특산물 직거래장터에 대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당부했습니다.